눈부신 한국 엔터테인먼트 세계에서 역사에 남는 밤들이 있습니다. 그런 밤 중 하나는 5월 10일이었는데 이날은 평소의 화려함을 뛰어넘는 중요성을 가진 저녁이었습니다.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윤석열 대통령의 두 번째 취임 기념일에 공연하러 초대받았습니다. 이번 행사의 라인업은 트로트 가수 임영웅, 장민호, 영탁, 이찬원, 김희재 그리고 BTS, 블랙핑, 미스트롯, 송가인, 그리고 전설적인 가수 남진 등이 모두 참석할 예정이었습니다. 이렇게 유명한 사람들이 모이는 것은 드문 일이었고 이찬원은 이 일부가 될 수 있어 명예를 느꼈고 겸손해졌습니다. 그는 팬들에게 자신의 기쁨과 기대감을 표현하며 그들의 기억에 영원히 새겨질 공연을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것은 이 한 가지 공연이 이찬원의 생활의 전환점이 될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초대하여 취임식에서의 공연 소식이 퍼지자 그의 부동산 자산이 크게 상승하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이미 상당한 자산을 보유하고 있던 그의 재산은 단 하루밤에 3배로 늘어났습니다. 한국 온라인 커뮤니티에서의 인기는 전례 없는 수준으로 급상승했고 그의 재정 상태는 다양한 플랫폼에서 뜨거운 이슈가 되었습니다. 그의 재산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서 부동산 전문가가 이찬원이 소유한 부동산에 대한 복잡한 세부 사항을 우연히 밝혔습니다. 가수가 지난해 말에 서울 마포구의 고급 아파트에 투자했다는 사실이 공개되었습니다. 구매 당시 약 30억 원 가량이었던 건물 가치가 현재로서는 580억 원으로 급증했습니다. 그의 소속사는 이찬원이 이 주택을 구입했다는 사실을 부인했지만 최근의 보고서는 이 부인과 상충하며 박지영 CEO가 이찬원에게 30억 원짜리 회사 건물을 선물했다는 주장을 제기했습니다. 또한 부동산 전문가는 이찬원이 어머니를 위해 강남의 부동산을 구입했다고 밝혔습니다. 청담공원 근처 분주한 압구정 로데오 앞에 위치한 이 아파트는 처음에는 약 500억 원가량으로 추정되었습니다. 이찬원의 부동산 자산이 공개되자 모두가 놀랐는데 팬들은 그의 재산이 수백억 원에 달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놀랐습니다. 이찬원의 수입원은 부동산 투자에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광고 계약과 음원 저작권 로열티로도 수익을 얻어 그의 재산을 더 늘렸습니다. 갑작스러운 재산 증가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겸손하게 지내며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합니다.